큐싱주의보 많이 들었나요? 이거, 이거 지금 되게 성행해요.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, 많이 그, 어, 들어왔던 이런, 아, 피싱은 많이 들어봤죠. 피싱 자체가 피에이치에스아이 그래가지고 그건 사기라는 뜻이에요. 피싱. 피싱이 사기인데 이 큐싱은 뭐냐면, 어, 우리가 생각, 요거, 요게 뭐예요? 많이 우리 찍고 있는 거잖아요. 그쵸? 큐알코드에 여기서 많은 정보들이 담겨져 있잖아요. 이, 이게 큐싱은 뭐하고 뭐의 그 합성이냐면 Q, 큐알코드의 Q하고요. 그 다음에 싱은 피싱의 싱이에요. 그러니까 큐알코드를 이용한 사기인 거예요. 그럼 뭐냐? 어, 실제로 피싱 같은 경우는 우리가 전화로 해가지고 누군데요, 어딘데, 누가 뭐 잡혀 있는데 뭐 이런 걸로 사기치잖아요. 여기 법원인데요, 경찰서인데 이렇게 사기치잖아요. 그게 피싱이라면 큐알코드는 뭐냐면 지금 큐알코드를 이렇게 찍었어요. 어, 찍어서 내가 필요하니까 찍겠죠. 이 예를 들어서 이 신문에 나왔던 거는 소상공인이에요. 그랬더니 소상공인을, 어, 저리로 대출해 주겠다. 그래서 큐알코드를 찍으래 찍었어요. 그랬더니 아, 큐알, 그래서 소상공인이 저리로 얻을 수 있는 그런 정보다. 근데 이것들을 외부에서 뭐 사기라든지 이런 인터넷 사기들을 막기 위해서 어떤 웹을 받아라. 그럼 웹을, 그럼 콕 눌렀어. 웹을 딱 받는 그 순간 나의 모든 신용, 나의 모든 정보들은 다 넘어가는 거예요. 핸드폰에 있는 정보는. 그래서 그렇게 사기치는 방법이 이게 큐알코드. 이게 어디까지 성행했냐? 거기만이 아니라 이 공유 자전거들 있죠? 자전거들 되게 많잖아요. 거기 뒤에다도 큐알코드를 붙여놓는 거예요. 구분이 전혀 안 가요. 우리는 뭐, 우리 잘 모르는, 그냥 거기다 찍잖아요. 근데 그게 자전거에 있는 큐알코드가 아니라 그 저렇게 큐싱으로 사기치려고 했던 사람들이 싹 붙여놓는 거예요. 근데 누가 이렇게 자세히 안 보잖아요. 그리고 큐알코드를 겉으로 본다고 전혀 모르잖아요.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큐알코드를 읽는 거는 그냥 카메라로 뚝 찍으면 되잖아요. 웹도 필요 없잖아요. 그러면 저기서 보면, 아, 그러면서, 어, 이걸 십 퍼센트 어, 싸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안내해 주는 거다. 그러면 이 앱을 깔아라. 그러면 가는 그 순간 내 개인정보들은 다 빠져나오는 거예요. 이게 너무나 많이 성행한다는 거예요. 뭐 일자리, 일자리를, 일자리를 뭐 나눕니다. 뭐 이런 것부터 해가지고 저런 자전거에도 붙어 있고 되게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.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미국도 그렇고 이게 이런 피해가 엄청나대요. 그리고 우리 큐알코드 막 찍는 거는 한 번쯤 <laughs> 생각해 봐요. 어떻게 하냐면 큐알코드 진짜 또 궁금해? 그러면 평소에 친하게 지내지 않은 친구 보고 야, 이거 좋은 정보 같다. 너 한번 해볼래? 이렇게 한번. <laughs> 친구가 어떻게 되나 봐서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거. 되게 심각하대요. 피싱 그때 막 이렇게, 그리고 이 피싱도 그렇고 요새는 뭐 보이스 피싱 같은 경우 이제 어, 이 목소리들도 이제 제조가 되잖아요. 그렇죠? 아시죠? 그래서 자기 딸의 목소리 같은 것들 진짜 봐서 어, 어, 아빠 나, 나 잡혀 있어. 이런 진짜 딸 목소리로 이렇게 하는 것들도 너무 많이 성행하고 도망갈 수가 없어요.